사월 제철 해산물인 바지락을 넣은 바지락 된장찌개를 만들었어요. 재료는 더보기란에 적어두었습니다. 물 일 점 오 리터를 냄비에 넣고 내장을 뺀 멸치와 다시마도 넣고 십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육수가 만들어졌으면 불을 끄고 건더기는 건져냅니다. 두부, 양파, 애호박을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육수에 된장을 풀어주세요. 저는 삼 점 오 스푼 정도 넣었는데 된장 브랜드마다 짠맛 정도가 다르니 주의해주세요. 된장 국물이 끓으면 애호박과 양파를 넣어주세요. 딱딱하고 익는 것이 오래 걸리는 재료부터 넣어요. 십 분 정도 끓이다가 바지락, 두부, 마늘 일 티스푼을 넣어주세요. 바지락은 철분과 비타민 비 십이가 풍부해서 몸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피로회복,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줘요. 바지락이 입을 벌리면 대파를 넣고 간을 봐주세요. 싱거우면 간장이나 소금을, 짜면 물을 조금 넣어 간을 맞춰주시면 완성입니다. 제철 해산물인 바지락을 넣어서 맛있는 바지락 된장찌개를 끓여보세요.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